최근에 이제 로스트케어라고 하는 일본 영화를 봤습니다. 일본 영화에는 사십이 명의 그 치매에 걸린 노인을 살해한 이가 나옵니다. 그의 이름은 시바인데요. 이 영화를 보면서 이제 치매 노인에 대한 문제, 노인 빈곤 문제, 그리고 고독사 문제 등 여러 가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게 점점 고령화되면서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숙제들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? 저도 나이가 들어갈 텐데, 제가 이제 치매가 걸려서 나이가 들면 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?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. 고령화 시대에 이제 우리의 부모들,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과연 돌볼 수는 있을까? 그 돌봄에도 돈이 필요한데 라는 얘기가 생각이 들었던 거죠. 이, 이 로스트케어라고 하는 이 영화에서도 이 시바라고 하는 주인공이 그가 이제 자신의 아버지를 이제 살해하죠. 근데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자신의 아버지가 자기에게 부탁을 합니다. 이 자신이 인간성을 가지고 있을 때, 그럴 때 자신을 좀 그렇게 해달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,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결정을 하죠. 그리고 나중에 이 돌봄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예, 과거의 자신과 과거의 자신의 아버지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. 그러고 난 이후에 이제 그들을 해방시키겠다라고, 구원해주겠다라고 하며 이제 그러한 짓들을 벌리는데요. 이게 뭔가 싶기도 하면서도 또 많은 고민들, 많은 생각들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. 왜냐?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그 어느 것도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이다라고 명쾌하게 얘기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지금 같은 시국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되게 많이 겪는 사람들이 정말 사는 게 쉽지 않은데, 이 가족 중에 누군가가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들어간다 라고 하면 또한 가족 때문에 일하러 가지 못하고 집에서 이 그 가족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얼마나 이 안타깝고 되게 이 서글픈 일인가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무서운 이 현실들을 그저 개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하는 이들도 되게 많고, 그걸 또 우리 사회에 뭐라고 요구하기도 되게 쉽지 않은 그런 분위기도 있다라는 것도 너무도 잘 알고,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어떻게 지내야 되고 어떻게 고민해야 될지가 참 많은 숙제들이죠. 이 말처럼 쉽게 결론 짓고 쉽게 평가하기도 어려운 게 이러한 것들이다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차근차근 잘 생각하고 심사숙고하며 이러한 상황들을 또 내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모든 걸 다 해결하고 모든 걸 다 이해하고 판단하고 살아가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좀 공론화하고 우리 사회 의제로 떠올려서 또 얘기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아야, 그렇게 지내야 우리 사회가 좀 더 건전해지고 우리 사회가 좀 그래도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마도 이 가족 중에 치매에 걸려서 되게 힘들어하는 그런 가족이 있다라 하면 그것 때문에 꽤 아마 힘겨워할 것이고 또 그로 인한 이 쇼크는 아마 엄청날 겁니다. 특히나 경제적인 부분으로까지 확산이 될 게 분명하기 때문에 더 고민하고 더 걱정하는 이들이 많을 거다라는 겁니다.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쉽게 판단하고 쉽게 결정하기가 어렵죠. 이게 맞다 저게 맞다, 그래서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명쾌하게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. 근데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저 우리네 삶을 그냥 잠시 왔다 잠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가 이렇게 이제 먼저 고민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분위기를 만들어 놓으면 또 그 뒤에 또 다른 누군가가 또 그러한 상황들을 또 뒤이어서 또 따라오기도 하니까요. 분명한 건 그냥 우리가 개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할 것들은 분명히 아닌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점점 고령화되고 점점 나이 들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이다 보니 더 우리가 좀 신경 써서 좀 유의해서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참 살아가는 게 이다지도 힘들고 어렵나 라는 고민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드네요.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서는 저보다 인생의 선배이신 분들이 월등히 많으실 텐데요. 이, 이러한 고독사나 아니면 이 치매 아니면 이 노인 빈곤 이런 문제에 대해서 더욱더 아마 깊이 이제 뼈저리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분들이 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고 또 어떤 이 도움이 필요하고 어떤 대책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논의가 좀 더 활발하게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로스트케어라고 하는 일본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는 되게 강렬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이 영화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저도 제가 만약에 나중에 치매가 걸린다라고 하면 그 치매가, 치매에 걸려서 가족들 힘들게 하고 그러는 모습으로 남아있고 싶지 않은 거죠. 이왕이면 좀 더 내가 건강하고 나 자신의 모습을 좀 제대로 하고 있을 때, 그럴 때 이 세상을 마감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 거죠. 이게 윤리적으로 맞다 틀리다 그런 걸 떠나서 가족들에게 부담 주고 싶은 생각도 없고 부담 주고 싶지도 않고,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, 나만 이 오래오래 살겠다고 얘기하는 것도 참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, 좀 여러 생각들, 여러 고민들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. 고독사에 대한 문제든 빈곤 노인 문제든 이 치매 노인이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우리를 더 고민스럽게 하고 우리에게 더 많은 이 숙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참 많은 고민들이 들죠. 그리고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문제에 대한 이 나라, 사회, 이 전체에 대한 이 우리 세금 이런 것들도 또 어떻게 또 써야 될지, 어떻게 써서 또 어떻게 예, 예, 공적 부조라고 해야 되죠. 이 공적인 영역으로, 사적인 영역이 아닌 공적인 영역으로도 가져와서 또 지원해주는 부분들이 또 일정 부분 필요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우리는 아직까지 이 고령화 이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실제로 경험해 보지 못했고 이제부터 서서히 이제 경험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웃나라 일본의 사례를 잘 이렇게 공부해서 최대한 일본만큼은 우리가 지원하고 또 움직여 나가서 이 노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해 봅니다. 저도 잘 모릅니다. 그냥 영화를 보고 든 생각들을 이런저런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저 우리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부모가 있고 우리의 자식이 있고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 것이 필요한 건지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든다라는 겁니다. 어떻게든 좀 안전하게 착실하게 잘 살아가면서 평온해지기를 정말 바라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까? 아니면 너무 무리한 욕심인가? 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생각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숙제들로 가득 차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아무쪼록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염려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더더욱 하게 됩니다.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잘 모르고 두렵고 고민스러운 게 사실입니다. 어떻게든 좀 더 안전하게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요. 부지런히 착실하게 삶을 살아가고 또 우리 주변에 대한 우리 가족들 그리고 부모나 자식에 대한 생각들도 좀 곰곰이 해보게 되었습니다. 아무쪼록 로스트케어라고 하는 영화 기회가 되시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